이해하시기 쉽게 천천히 강의한 스타일이니 잘 따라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1, 어머나! 1도 들려주는 2, 2, 5, 1 진행이었는데, 아, 좋네요. 네. 아이유의 좋은 날이라는 곡이에요. 이 곡의 지금 가장 처음에 나오는 도입부죠. Verse 부분에 지금 한 부분을 제가 네 마디를 가지고 와봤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subdominant minor의 주요 코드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 곡의 조성 어떻게 되죠? 성시경의 거리에서라는 곡이거든요. 곡의 처음 부분이에요. Verse 부분인데 지금 여기서 secondary dominant가 사용이 되고 있어요. 어느 부분에서 사용이 됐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전체적인 화성 분석이 필요하겠죠. 걱정 말아요 그대라는 곡을 우리가 살펴볼 텐데요. 여기서도 dominant에서 subdominant로 가는 진행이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따라라라라라라 C키가 되면 그 다음에 4도 마이너, 1도 마이너 diatonic function을 찾아보도록 할 거예요. 그게 바로 미션인 예제입니다. 그죠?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F키의 diatonic이에요. 지금 diatonic 사이사이에 괄호가 있는데 이 괄호에다가 secondary dominant를 채우시면 되는 거예요. 4도 메이저 7, 그 다음 이거 뭐죠? 6도 마이너 7이죠? 6도 마이너 7에 해결된 secondary dominant B7이 되겠죠.